걱정이실 거예요. 이거 유지가 어려우면 안 되는데. 그래서도 합리적인 보험료 제시해드리죠.
네, 십구 세부터 칠십 세까지 전 연령 동일하게 여성분이시라면 육천육백 원, 남성분이시라면 구천육백 원으로 준비해 보실 수 있으니까 운전면허 있으시다면 꼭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십구 세부터 칠십 세까지는 가입 가능하시고요.
네.
무엇보다도 모든 연령층에서 보험료가 딱 떨어지는 이 금액이 유지가 되니까 십 원도 안 올라요. 백 원도 안 올라요. 그래서 더 좋습니다. 꼼꼼하게 한번 알아보시자고요. 자, 운전자 보험을 왜 많은 분들이 준비해야 되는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예기치 않은 사고, 말 그대로 여기에 내 과실이 조금이라도 더 있다라고 한다면 비용 부담은 만만치가 않거든요. 특히나 합의금 부분은 이게 일, 이백만 원씩 끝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 많게는 삼천만 원, 이렇게 수천만 원이 필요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도 인당 인당 한도가 실손보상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에이스는 구 대 중과실 사고로 이십 주 이상 진단 시 또는 중상해 일, 이, 삼 급 시에는 보상을 해드리는데요. 합의금 인당 인당 삼천만 원 한도로 보상을 받으시면서 정식 기소 시에는 변호사 선임 비용도 오백만 원 한도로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거기에다가 벌금형이 확정이 되면요. 최고 한도 금액인 이천만 원 한도로 특약 실손 비례보상 에이스가 지켜드립니다.
네, 이렇게 교통사고 한번 크게 났다면 신경 쓸 일 많잖아요. 그래서도 지출이 갑자기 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십니다. 자, 꼼꼼하게 자동차 보험에서는 안 해줍니다. 운전자 보험에서 메어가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운전할 때만 이렇게 보장받나요? 아니에요. 보행 시에도 예기치 않게 뭐 차량으로도 사고가 날 수 있겠습니다만 자가용 운전은 물론이고요. 택시, 고속버스, 시내버스, 하다못해 지하철 이용하시면서 가볍게 벌어지는 뭐 이렇게 부상 같은 거 있잖아요. 사지에 멍이 들었습니다. 이런 경우 단 하루 입원하시건 단 하루 통원을 하시더라도 지급받아 보실 수 있는 부분이 또한 있네요.
맞습니다. 최소 십만 원에서부터 최대 육백만 원 한도로 보장을 받으시면서 사고당 일에서 십사 부당 등급 시 등급별로 부상 치료비를 보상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에이스로 살짝 경미한 사고라 할지라도 에이스는 하루 통원을 하셔도 하루 입원을 하셔도 보장 받으시는 겁니다.
네. 네, 저도 사실 교통사고로 뭐 팔 주 이상 입원한 적은 없습니다만 일, 이 주 가볍게 타박상 진단은 몇 번 받았거든요. 그래서도 이 부분 보신다면 최소 십만 원은 보장해 보-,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백 퍼센트 정액지급 부분이니까 다른 보험 있으셔도 또한 만족스러우시겠죠. 자, 교통사고가 발생이 됐었을 때 가장 최악의 상황은 사망이라는 극한 상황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도 우리 가족들의 남겨진 생활이 또 한번 걱정스러우실 텐데, 자, 구천만 원 일시금으로 지급받아 보실 수 있으세요. 더불어서 매월 남편의 빈자리, 우리 아내의 빈자리를 메워줄 수 있도록 유족연금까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 중에 사망 시에는 유족연금 매월 매월 오십만 원씩 육십 개월 동안 지원을 받으시니까 남아있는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꼼꼼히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른 보험 있으세요? 생명보험 갖고 있습니다. 예, 괜찮으세요?
백 퍼센트 또 한 번 정액 보장 받아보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합리적인 보험료로 또 한 번 든든하게 우리 가족들을 지켜가시는 개념으로 준비해 보시는 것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사이에 물가 변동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리고 교통사고 매번 발생이 되게 되면 그만큼 자동차 보험료 할증 부분들도 또 한 번 염려스러우실 겁니다. 하다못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구 세부터 칠십 세까지는 전 연령층에서 남자냐 여자냐만 구분해놓고 딱 이 보험료만 받을게요. 몇 번의 보장을 받으셔도 딱 이 보험료만 받을게요. 십 원, 백 원도 인상 없습니다.
맞습니다. 인상갱신 없으니까 처음 냈던 보험료로 쭉 유지를 하시는데요. 자가용 운전자 기준 정기 월납 상품이고요. 이십 년 만기 되면 만기 환급금도 십만 원 챙겨드리면서 처음 냈던 보험료 여성분이시라면 육천육백 원, 남성분이시라면 구천육백 원의 보험료로 쭉 유지시켜드리겠습니다.
네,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비용일 수 있겠습니다만 이 합리적인 보험료로 자동차 보험의 사각지대를 메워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남겨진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꼼꼼하게 한번 보장 약속 받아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당장 가입하신 날 아니에요. 상담 예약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고객님 연락처만 남겨주세요. 이후 전문 상담사와 상담 나누실 수 있는 기회 열어드릴 거고요. 십삼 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중에 들어오시면 특별한 선물 기억하고 계시죠? 지금 들어오세요.